알파벳 A 종목번호 GOOGL. 이 종목은 위에 저항대 하나 잡아드리려고 보는 거고, 어, 저희, 저희 매수 포인트에는 들어오지도 않았어요. 여기도 아예 안 내려왔지. 여기도 띄울 때 시가를 띄워서 시작했지. 매수 포인트를 안 준 거죠, 결국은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다시 눌려서 매수 포인트 준다? 한번 매수해 볼만 하겠죠. 근데 저는 시가총액 큰 종목에 대해서 지금 큰 관심이 없어요. 저는 차라리 지금 가지고 있다? 그래서 수익 구간이다? 그럼 전 차라리 어깨에 털겠다? 이런 마인드? 네. 시가총액 큰 종목에 대해서는. 네, 여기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어떻게 이, 이 저항대가 되는 거야? 어쨌거나 이 여기 오면은 매수, 아, 수익 실현 하던가 아니면 돌파 세게 한다? 그러면 홀딩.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. 밑에 지지선 좀, 좀 변경 좀 할게요. 변경이 좀 있어서 업데이트 좀 할게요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지선하고 저, 아, 저, 지지선하고 저항선 다 잡아드렸어요.